네, 여기 대단원 문제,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번을 보면은 ax-3y 곱하기 2x 플러스 b를 전개한 식이 6x제곱 플러스 cx 더하기 15가 된다라고 하는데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x끼리의 계수, 그래서 a 곱하기 2를 한 것이 6이 된다. 따라서 a는 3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 곱해서 얘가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상수항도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3과 b를 곱해서 15가 된다. 마이너스 3 곱하기 b를 한 것이 15가 된다. 따라서 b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러면 주어진 식은 이렇게 되겠죠. 3x 마이너스 3, 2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전개해 보면 6x제곱 마이너스 21x 플러스 15가 됩니다. 15가 됩니다. 따라서 c는 마이너스 21이 됩니다. 그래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여라. 그러면 3 마이너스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마이너스 21 해주면 얘가 마이너스 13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2번 다음 식을 전개했을 때 xy의 계수가 가장 큰 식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데, xy의 계수가 가장 큰 식이 되려고 하면은 여기 x 앞 계수가 음수가 있으면 이렇게 음수가 있으면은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1번이 아마 답이 될 겁니다. 그래도 한번 우리가 전개를 해보면 1번 전개하면은 9x제곱 플러스 12xy 더하기 4y제곱, 2번은 4x제곱 마이너스 25 25y제곱, 3번은 x제곱 플러스 5xy 마이너스 14y제곱, 4번은 6x제곱 플러스 5xy 마이너스 4y제곱, 다섯 번째는 5x제곱 플러스 8xy 마이너스 4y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분 1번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3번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하면 이렇게 됐는데요. 요건 합차 공식을 쓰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 전체를 하나, 요거 전체를 하나 이렇게 봐서 우리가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주어진 식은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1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1, 그 다음에 곱하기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1 이렇게 해주면요. 앞에 식은 2a제곱이 되고요. 뒤에 식은 a제곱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곱해주면 4 해서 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다음 중 두 식의 공통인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요. 그러면 먼저 x제곱 더하기 x-6을 인수분해를 해보면 얘는 x-2, x 플러스 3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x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 플러스 2를 인수분해하면은, 자, 요거는 우리가 요렇게 한번 묶어볼게요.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이렇게 해서 계산해보면 x로 묶을 수 있으니까 y 마이너스 1은 뒤에 거는 마이너스 2로 묶으면 마이너스 2로 묶으면 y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y 마이너스 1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 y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공통인수가 뭐가 될까요? 공통인수는 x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이 2번이 됩니다. 5번 x와 y가 자연수일 때 x-2x 2y 플러스 4는 4를 만족시키는 순서쌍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요거를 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자, xy 2x 2y 플러스 4라고 하는 식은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해보면 여기 앞에 거를 요만큼을 묶고 또 요만큼을 따로 묶어 버릴 거예요. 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2로 묶어버리면 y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여기 그러면 y 마이너스 2, y 마이너스 2가 똑같이 있죠. 그래서 y 마이너스 2로 묶어버리면 x 마이너스 2, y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요거의 값이 뭐가 된다? 4가 된다라는 건데 이것을 만족시키는 순서쌍, 자연수인 순서쌍을 구하라 라고 하는데, 자, 곱해서 4가 되는 두 수는 1과 4, 그 다음 2와 2, 4와 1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x-2가 1이고 y-2가 4일 때 요때는 x는 3, y는 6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x-2가 2고요. y-2가 2일 때 x는 4, y는 4 이렇게 되겠죠.
x-2가 4이고 y-2가 1일 때 x는 6, y는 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몇 가지? 3개, 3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6번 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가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질 때 상수 k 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데요. 얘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라고 하는 식은 그건 x 플러스 1에다가 이제 뭐 x 더하기 뭐 어떤 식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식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우변이 뭐가 되냐면 여기 이쪽 우변이 뭐가 돼요? 0이 되죠. 그쵸? 대입하면은 다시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1 플러스 k가 뭐가 된다? 0이 된다. 1 플러스 6 플러스 k가 0. 따라서 k는 마이너스 7이 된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네, 7번 볼게요. A가 1과 3 사이에 있을 때 루트 x가 a-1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먼저 요거를 이제 우리가 해보면 양변 제곱해보면 x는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에요. 그래서 요 식을 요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주어진 식은 루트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플러스 6a 플러스 3 더하기 루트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4a 플러스 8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더하기 루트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이렇게 돼요. 루트 얘는 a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고요. 얘는 루트 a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앞에 식은요. 얘는 a 더하기 2가 되고요. 뒤에 거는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나오겠죠. 이게 왜 그러냐면, 왜냐하면 여기 앞에서 보면은 a가 1과 3 사이에 있기 때문에 a-3은 0보다 작아요. 그래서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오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5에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8번 a가 1이 아닐 때 a-1의 제곱 플러스 6 마이너스 6ax 더하기 9a 마이너스 9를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는 뭐 바로 다이렉트로 한번 해볼게요. 얘는 a-1 x제곱에다가 더하기 6 마이너스 6a x 더하기 9a 마이너스 9인데요. 얘는 1과 a-1이 되고 뒤에 거를 계산해 보면 얘는 3과 3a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개로 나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해서 한번 곱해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엇갈려서 곱해 볼게요. 엇갈려서 곱해 보면은 3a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더하기 3a 마이너스 3에서 두 개 더하면 6a 마이너스 6이 돼요. 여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얘가 6 마이너스 6a이고 여기는 6a 마이너스 6이죠. 그러니까 차이를 한번 보세요. 요거 차이를 보면은 음수만큼의 차이가 있네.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돼요. 여기다 마이너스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여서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느냐? X 마이너스 3에다가 a 마이너스 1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얘는 x 마이너스 3이 되고요. 뒤에 식은 a 마이너스 1 x 그 다음에 플러스 3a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3a 플러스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9번 마이너스 12x제곱 플러스 27y제곱이 bx 더하기 cy 그 다음에 bx, cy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a, bx, bx 그 다음에 cy, cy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기서 보면 요 식만 보면 합차 공식인 걸 알 수가 있죠. 합차 공식인 걸 우리가 캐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2x제곱 플러스 27y제곱을 x가 지금 여기 보면은 x의 계수가 x제곱의 계수가 음수인데 여기 보면은 bx, bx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이용해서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3으로 묶어버릴게요. 그러면 4x제곱 마이너스 9y제곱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3에 그러면 얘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3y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3에 그럼 2x 플러스 3y, 2x 마이너스 3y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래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 b는 2, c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아, c는 3이죠. C는 3. C는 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요, 뭐가 되느냐? 2가 되겠네요. X에 대한 2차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인수분해하는데 다영이는 상수항을 잘못 보고 인수분해 이렇게 되고 예리는 1차항을 잘못 보았다. 그러면 다영이가 이제 그 인수분해한 식을 우리가 전개를 해볼게요. x-3, x 플러스 9를 전개해보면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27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예리가 한 식을 보면 x-2, x 플러스 20 하면은 얘는 x제곱 플러스 18x 마이너스 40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다영이는 상수항을 잘못 봤으니까 여기 x의 계수는 제대로 본 거고요. 예리는 1차항을 잘못 봤으니까 상수항을 제대로 본 거죠. 그래서 올바른 식은 뭐가 되냐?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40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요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0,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